인사하세요. Hi. Hi.
아, 끼는 거야?
긴장되는데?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는 거야?
앞에 좀 이만큼까지 왔을 때 나와. 너무 빨리 나오니까.
아, 오케이.
어, 사람이 없는 거를 확인하고 인지하고
신발 갈아 신으면
어, 신고 들어오면 딱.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손이 발견할 것 같은데.
됐지.
괜찮아. 깜짝이야.
어, 뭐야? 아씨. 아직 카톡도 안 왔는데.
어이씨, 누가 누가.
아니, 바닥에 있는 거 너무 웃겨. 꾸겨지기 너무 힘들어.
어, 건물 앞이래.
뿅뿅 아니야?
뿅뿅 아, 뿅뿅뿅 저게?
어,
아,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야! 아니, 야! 아,
야, 울어, 울고야?
운다, 운다, 운다.
야, 찍어, 찍어, 운다, 운다.
운다, 운다.
강현주 씨. 강현주 씨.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구야? 누구야? 예상하셨나요?
예상하셨나요? 강현주 씨.
많이 몰랐나요? 한마디 해주세요.
야, 조심해.
아, 진짜 뭐야.
현재 몸이 깍꿍이다.
아, 웃기다.
최종 리허설까지 하는 공연팀이야. 아니 근데 나 여기서 일어날 때 이 의자를 먹었는데 리허설 왜 했어 우리? 진짜 세게 박았어.
아, 잠시만요.
아,
저 블루투스 좀 가지고. 현지가 좀만 더 옆. 어.
일사불란.
일로 오세요, 다이아.
어떻게 어떻게 손 어떻게 할 거야?
뭐야? 그냥 이게 어깨손이야?
어깨 어깨손 어깨손.
너무 너무 자기적이지 않아?
어머 너무
그냥 자연스럽게 찍으면 안 돼?
아, 자연스럽게
처음에 아 그래.
뭐야, 찍힌 거야?
내가 확인해보고 올게.
야, 부시지 말고.
소리 들리지 않아?
어, 바닥바닥 소리가 나.
방금 소리 들렸어.
들렸어. 잠깐만 잠깐만. 아, 찍히고 있네.
아.
어머, 너네 너무 예쁘다.
너도 그 안에 있어.
거야.
너도 이뻐.
나도 예뻐.
하나, 둘, 셋.
현지를 다 쳐다봐주자.
아, 그래?
좋아, 좋아.
어, 그래.
우, 웃어 웃어 그러면.
현지 웃어.
억지 그거.
아, 왜 이렇게 웃겨?
웃어. 아, 나 진짜. 아니, 그게 아니고 정말. 계속, 계속 소리내.
저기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이유가 뭐예요?
정수. 이 정도면 됐지 않았을까?
그치야, 그래, 그래. 한번 보자. 한번 보고.
아, 한번 확인하고.
어, 확인하고.
먹고 다시 시작하자, 힘내서.
그래, 그래, 그래.
와, 여기 마이크도 있어.
이건 뭐야? 방송할 거야?
어, 이거?
아, 아.
뭐 누르라는 건가?
아, 아.
왜 저래?
저기요.
왜 저래?
저기요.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마이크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고.
왜 저래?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굴어?
마이크.
조용히 안 해?
어디 큰 소리네.
와, 대박. 와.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샐러드가 제일 늦게 오네.
안 시킨 거 아니야?
야, 너 가람이 혹시 몰라. 가람이라면 가능한 일이야.
아닌데 시킨 거 같았는데.
그치, 그치. 너가 내 뒤에서 감독관이었어. 아, 배달 중이라 십 분 남았대.
근데 내가 시키는 거 봤다고.
근데 가람이 난독증 때문에 너무 힘들거든. 가람이가 제대로 안 읽어.
난독증?
읽고 싶은 대로 읽지.
난독증 아니고 정신문제 없는
맞아, 에이디에이치디라서 그래.
나 항상 지각하잖아. 근데 지각할 때마다 날 너무 자책할 때 다혜한테 말해. 다혜야, 난 언제쯤 고칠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일단 일정을 잘 기록하는 게 우선 아닐까? 나 겁나 예쁜데.
가람이한테
아, 근데 내가 난독증이라서 네 시인 줄 알았는데 다섯 시 십 분 결혼식이었던 거야.
아, 다행이네.
근데 진짜 어떻게 읽어야 다섯 시 십 분을 네 시로 읽는 거야?
그냥 생각하고
네 시, 네 시에 나가야겠다고 생각하는 거야.
휴.
근데 애기 낳고도 똑같을걸?
맞아.
우리 육십 대도 똑같아.
야, 반짝 들어갈 때도 헐.
육십 대도, 육십 대도 가람 늦게 올 거고, 육십 대도 가람 문자 제대로 못 읽을 거고.
맞아.
반짝 들어갈 때도 헐 미친!
야, 여기 무서워.
아, 찌롱 내가 죽었다.
아, 개웃기네 진짜.
먹으려고 또 마무리하는 멘트 했어. 아, 개웃겨.
편집하자.
그러니까 현자 너 건 다들 한식판가 봐. 요즘 엽떡만 잘 비워져.
나 진짜 리얼 한식파야.
나도. 나 느끼한 거 잘 못 먹어.
난 치킨을 원래 잘 안 먹어.
맞아. 나래도 김치녀잖아.
나는 나는
나 김치녀야. 나 김치 좋아해. 환장해.
빵 표정
나도 뿌링클. 나는 치킨 별로 안
썩소 개쩔어.
다행이다 안 봐서 무서울 뻔했어. 지릴 뻔했네.
야, 내가 가라면서 가끔 얘기하거든. 우리 주택에서 셋이 살 때.
어! 나 근데 그 가끔 있잖아 말하잖아? 약간 현실감이 없어.
어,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궁핍하게 살았지? 이런 거. 그러니까 막 뜨거운 물도 안 나오지? 가스레인지도 안 되지?
나 와이파이 찾으려고 이거.
어, 남의 집 와이파이 쓰고. 아니 근데 진짜 그렇게까지 살 필요는 없었거든?
얘는 먹고 살만하지 않았니?
그치?
돈 벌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 근데 나는 알바비고 그 레슨비로 다 나갔어. 그래서 그 레슨비가 돈이 없긴
맞아,
맞아.
했어. 다들.
나가는 돈이 너무 많아서 그러는 거야.
너무 추억이 너무 많아.
너무 너무나 진짜 가끔 그때가 생각난다니까.
나도.
근데 그래서 더 웃기고 추억이야.
어.
아니 근데 우리가 그러니까 그렇게 극한의 상황인데 별 불만 없이 잘 지낸 게 너무 신기해.
어.
그러니까
그 에어컨 안 됐어 우리.
맞아.
그래 에어컨도 이상했어.
에어컨이 안 됐다고? 우리 그래서 창, 창문 열고 살았는데 창문을 열어놓으면 그 이 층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다 보여.
뜨거운 물도 안 나오고. 너무 위험했다는데.
그래서 맨날 창문에 이렇게 붙어가
벽에 붙어서 지나갔어.
<laughs> 진짜.
이러고. 화장실 그 지붕 일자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 아
누워있던 데가
어, 맞아!
맞아 맞아 거기야.
맞아! 그 집이 첫 내 자취였는데.
우리 거기 살 때 있잖아.
건장하셨지.
권장숙집 그 방이 진짜 우리 코딱지만 했잖아.
맞아.
소연이 방 열면 소연이가 엽떡 다 먹고 맨날 이렇게 누워.
<laughs> 나 일자로 누워있어.
소연이 맨날 비티에스 영상 보고 있었잖아, 먹으면서.
나 그때 그때였나? 아니 근데 진짜 내 방 좁아가지고 뭘 할 수가 없고 맨날 은둔. 그때 막 우리 막 상봉에서 막 처음에 살
생각했어. 그래도 인지가 애들 보면은
어, 상봉도
때
있지 않을까.
있었지.
어, 왜 이렇게 오래 많이 같이 살았지? 많이 같이 살았네 생각보다.
그래, 상봉을 이사 오는 날 네가
수연이랑 나랑은 두 번 다 같이 산 거야.
맞네, 맞네.
그러네 그러네.
네가 나 청소시키고 나서
응.
맞아 맞아. 청소시켰다고. 청소시키고 나를 잠들었어.
나쁘다.
아, 개웃기네.
아니 근데 그게 처음에는 처음에는 같이 청소를 하자였는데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내가 내가 잠들어 버린 거야.
윤서야?
냉장고 위를 닦아야 되는데 팔이 안 닿는 거야. 그래서 요사의 벽돌 신발 그거 신고서 닦고 있었는데 소연이가 깼어.
그랬어. 아 왜 이렇게 웃기냐.
그러고서 오떡 시켜줬어, 소연이가.
너 사줬지 내가.
청소시켜놓고 잠든 게 너무 웃기지 않냐?
아 진짜.
다 같이 청소하자 이러고.
김말이도 있어.
어 진짜?
응, 줄까?
아니.
오, 진짜 왜 한 거야?
뭐야?
와.
너 사회생활해 자꾸 여기서.
내가 사회성 리액션.
자꾸 사회생활해.
나 김말이 좋아하거든.
근데 안 먹을 거잖아.
아, 배불러. <laughs> 지금 너무 배불러.
가방에 넣어봐.
<laughs>